최대한 다양한 지역, 이탈리아가 또 위아래로 길다 보니까 품종이라든지 지역에 따라서 좀 개성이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슈퍼 토스카나 그냥 전형적인 와인들보다는 지역성이랑 토착 품종을 많이 반영한 스타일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 있고,
맞아요. 근데 쭉 보면서 보니까 되게 와인 종류가 다른 샵은 좀 수입사가 한정돼서 몇 개 특징적인 것만 들어오는데 여기는 진짜 제가 평소에 못 보던 와인들도 엄청 많고 종류도 정말 다양하거든요. 굳이 이렇게 예.
여기가 접근성이 좋지 않은 만큼 재미있게 의미있게 또 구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좀 새롭게 경험이 되실 수 있을 만한 와인을 제가 여기를 기획을 하면서 가장 좀 우선적으로 생각을 한 부분이기도 하고, 와인이라는 게 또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것만 먹기에는 마셔야 될 종류랑 스타일이 워낙 다양하고 빈티지도 계속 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와인을 재구매를 하시는 것도 좀 말리는 편인 게, 저는 맛있다고 한 와인을 거기서 제가 더 드릴 수 있는 거는 그거랑 비슷한 스타일로 다른 품종이라든지 다른 지역에서 더 식견을 넓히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타일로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계절이나 흐름에 따라서 매달의 컨셉을 최대한 바꿔서 저도 알지 못했던 그런 이제 지역이나 그런 품종이나 생산자들을 이렇게 컨셉의 변경을 통해서, 아니면 구매하시는 분들이 니즈 덕분에 저도 이제 알고 그렇게 니즈를 받아서 다른 분들한테도 또 소개드릴 수 있을 만한 최대한 다양하고 재미있게 와인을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근데 제일 잘 나가는 거는 저번 달 컨셉이 일단은 부르고뉴가 아닌 피노, 그러니까 이제 오레건이나 칠레, 독일 쪽도 소개를 드렸었고, 에시프라웅이라고 하는 포르투갈 괜찮은 top winery에서 세미용 품종으로 만든, 네, 그래서 재미가 있으면은, 사실은 세미용이 원래는 보르도에서 나오는 이제 품종이지만은 호주에서도 되게 유명한 드라이한 세미용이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생산자가 호주 winemaker여서 그래서 호주 winemaker가 그런 세미용에 대한 경험이라든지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좀 오크바렐 숙성에다가 빈티지 병숙성으로 해서 우러나오는 복합미가,
세미용이 포르투갈에도 나오는구나. 네. 너무 어렵겠지만 딱 한 병을 <laughs> 뽑아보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생산자가 이쪽에는 오베트라고 하는 생산자인데, 거의 프로방스랑 랑그독 루시용 지방의 자연주의, biodynamic 그런 용법 winemaking 그런 거를 되게 좀 선구로 했던 생산자라서.
프로방스 하면은 보통 사람들 로제밖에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로제가 사실은 워낙 간판이 되는 와인이긴 한데, 이거를 마시고 이 생산자에 대한 매력을 너무 잘 느껴가지고 화이트랑 레드랑도 tasting 했는데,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더운 지역에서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좀 펑퍼짐해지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도 되게 좀 섬세하고 우아하고 산도를 잘 살리는 그런 메이킹을 해서 그런지 되게 유려하게 잘 뽑힌 화이트이기도 하고 너무나 순수하고 비유를 하기에는 진짜 거의 남프랑스에서의 르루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바이오다이나믹 농법도 접했고, 그리고 그런 품종도 우아하면서 볼륨감 있고 섬세하게 뽑아낸 그런 생산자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음, 음,
여기에서는 샴페인이 아닌 일반 스파클링 와인이고 반대쪽에는 샴페인지만 나오는 이제 그런 스타일인데, 최대한 좀 기존에 가지고 두고 있는 게 스파클링 와인은 이제 버블을 만들어내기 위한 공정으로 이제 병숙성을 하는데, 그 병숙성을 최대한 오래, 최소 뭐 이제 30개월 이상, 뭐 길게는 여기 있는 와인 같은 경우는 76개월 동안 vat에 숙성을 해가지고 나오는 와인이다 보니까, 그래서 버블이 까바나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오밀조밀하면서 버블에 대한 완성도가 생길 수 있는 NM이라고 하는 베브 클리코라든지 모엣이라든지 뭐 블랭저, 떼땡저 그런 애들이랑 비교를 해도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 두고 있고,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포르투갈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얘는 2010 빈티지 숙성으로 인해서 나오는 와인의 숙성미라든지 그런 이제 구수하게 익은 그런 느낌, 와인의 완성도를 챙길 수 있는 와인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갈변된 느낌이 있는 레드 와인이긴 한데 그 자체로서의 숙성감을 이제 좀 오묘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는 반대로 양조를 할 때 스테인리스에서 발효 숙성을 5년을 한 다음에 그 와인을 가지고 병입을 해서 12개월 동안 이제 버블을 만들어낸 숙성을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샴페인에서는 발효 양조는 짧게 하고 병숙성을 길게 해가지고 버블을 만들어내는 스타일인데, 이미 숙성돼 있는 노란 와인을 가지고 버블을 만들었기 때문에 버블이 힘있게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지만은 자체의 와인의 좀 풍성함, 노랗게 익은 과실 느낌이 많이 잘 올라오는.
일반 스파클링. 음, 음, 네. 우와. 네. 음, 와! 음, 음, 그래서, 네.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드시는 분들의 취향에 많이 고려를 하려자 하는, 그래서 이제 좀 구분을 하고 있는 게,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extra brut 되게 좀 깔끔하면서 좀 카랑카랑하게 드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색감을 되게 추출을 많이 한 스타일의 로제, 네, 그런 스타일의 로제도 충분히 수요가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제 스타일이다 보니까, 가운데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피노메니라고 하는 이제 샴페인에서도 메인 품종은 아니지만은 과숙된 느낌이라든지 약간 산미보다는 좀 와인에서의 이 질감이라든지 풍성함을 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품종을 위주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Blanc de Blancs, Blanc de Noirs 그런 식으로 이제 단일 품종 뭐 좀 개성이 확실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샴페인 하우스의 베이스가 될 수 있으면 이제 그런 엔트리급으로 이제 두고 이제
드라이하고, 그니까요. 로제치고 정말 빨갛다. 음, 그니까요. 그러면, 음, 엔트리급. 제가 샴페인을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못 봤던 라벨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쪽이 소테른 쪽 귀부와인?
네, 귀부와인 쪽으로 두고 있고 좀 기준이긴 한데 귀부와인도 소테른은 피해서 흔한 토카이라든지 소테른이라든지 그런 쪽보다는 좀 잘 알려지지 않은, 예를 들어 얘 같은 경우에는 뮤스카 봄드브니스라고 이제 론에서 나오는 주정강화 스타일의 와인이거든요.
근데 이게 와, 와, 론에서도 주정강화가 나오는구나.
네, 주정강화를 살짝 해서 뮤스카 품종의 좀 aromatic한 그런 과실 풍미를 많이 살리는 그런 이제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고,
그리고 얘 내추럴이네요.
Vin naturel이라고 자연스럽게 당분을 만들어낸 스타일의 와인이라는 뜻이라서 내추럴 와인, 요새 언급된 내추럴 와인은 아닌 것 같고,
이라고 보기에는 와, 신기하다. 포트와인도 막 못 보던 포트와인도 진짜 많아요.
저는 또 포트와인도 조금 데일리스럽게 하루에 한 잔씩 그렇게 좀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컨셉으로 두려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다양한 와이너리에서 막 10년, 20년 숙성이 아니라 그래도 좀 fine tone이 뭐 이제 3에서 5년, 5에서 7년 정도 숙성된 2, 3, 4만 원대에 걸치는 그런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이제 컨셉으로 두려고 하다 보니까
화이트 포트도 찾기 되게 힘들던데.
저도 여기를 하면서 좀 새롭게 발견된 게 포트와인에서도 화이트 포트인 것 같고, 정말 매력이 좀 다양하다고 생각하는 게 좀 aromatic한 풍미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포트와인의 부담스러운 부분을 좀 낮추면서도 뭐 페어링을 하신다든지 어떤 용도에도 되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화이트다 보니까 온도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시원하게 해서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온도를 높여서 우디하면서 이렇게 좀 이제 위스키 같은 그런 이제 일반적인 전형적인 포트와인의 그런 캐릭터 살리는 그렇게 좀 다채로운 매력으로 살릴 수 있을 만한 좀 범용성이 더 일반적인 레드로 만든 tawny보다는 좀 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